모네는 인상주의잖아요. 인상주의인데, 인상주의는 그러니까 간단히 얘기를 하면 뭔가요? 자연을 그림으로 표현하는 게 인상주의잖아요. 음악에도 자연을 음악으로 표현하는 게 뭐 인상주의 음악이 있습니다. 인상주의 음악. 그래서 어, 요때 이제 제가 강의할 때 소개할 때, 어, 소개했던 음악가들인데요. 드뷔시는 잘 아시겠지만 인상주의 음악의 창시자라고 볼 수가 있죠. 자연을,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뭐 예를 들어서 강에, 강가에 뭐 달빛이 이렇게 비치는 모습, 바람이 부는 뭐 소리, 예를 들자면 이런 것들을 음으로 표현하는 게 인상주의 음악이죠. 인상주의 미술은 자연을 그림으로 표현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렇죠. 자, 클로드 드뷔시를 소개했었고, 앙드레 가뇽도 이 캐나다 퀘벡주 출신인데요. 앙드레 가뇽 이제 딱 보니 퀘벡주는 불어를 쓰죠. 이름을 딱 보시고 앙드레 가뇽을 프랑스 사람으로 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앙드레 가뇽은 캐나다 퀘벡주 출신입니다. 그래서 거기 퀘벡주는 저 불어를 쓰, 쓰고 있습니다. 또 그 우리가 아는 팝 가수 중에 유명한 사람이 있습니다. 뭐 유명한 사람이 많이 있는데 또 퀘벡주 출신에 누가 있냐면은 셀린 디옹이 있습니다. 셀린 디옹도 캐나다 퀘벡주 출신입니다. 자, 앙드레 가뇽도 그 앙드레 가뇽은 클래식을 전공을 했다가 어떤 그 좀 약간 이제 크로스오버적인 쪽에 관심을 좀 많이 갖게 돼가지고요. 이분도 작품들이 보면 자연의 모습, 자연의 어떤 뭐 모습, 풍경, 자연 소리 이런 것들을 갖다가 음악으로 표현하는 분이죠. 그래서 그 많은 곡들 굉장히 감미롭죠. 그리고 이제 앙드레 가뇽은 좀 느낌이 몽환적이다는 느낌을, 뭔가 이렇게 몽환한 느낌을 주죠. 꿈속에서 거니리는 것 같은 느낌, 예, 이런 거를 좀 받을 수가 있어요. 이분도 어, 자연을 이제 음악으로 표현했다는 점에서 인상주의라고 맞다고 보고요. 유키 구라모토도 마찬가지예요. 유키 구라모토도 일본 분이죠. 일본 분인데 이분은 원래 음악을 하신 분이 아닙니다. 이분도 공학을 하신 분입니다. 공학을 하셨는데 그 이분도 집에서 반대를 해가지고 못 적어 했다 결국 자기 음악가의 길을 갑니다. 예, 유키 구라모토. 이분도 작품들이 보면 이 자연을 갖다가 소재로 음악을 만드시는 분이에요. 뭐 물론 이제 여러분들이 아시는 뭐 그게 아닌 것들도 있지만 상당 부분들이 유키 구라모토 음악을 들어보시면 대부분이 자연을 소재로 해서 음악을 만듭니다. 그래서 이분도 인상주의 음악의 어, 한 그 뮤지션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여기서 한 곡만 좀 그냥 여러분들한테 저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저 유키 구라모토의 그 모네가 이제 자연을 그리면서 그 화, 저 뭐죠? 그 호수를 그린 그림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그냥 선곡한 곡을 그 유키 구라모토의 그 레이크 루이스 있죠? 예, 그거를 좀 선곡을 해봤습니다. 이제 음악 중에 하나로. 물론 이제 그 이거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 대학로에서 이제 강의를 할 때 이제 모네 작품들을 볼 때 한 곡입니다. 그 중에 곡 하나지만 뭐 지금 어차피 그 곡들 다 지금 보여드릴 수도 없는 거고 들려드릴 수도 없으니까, 자, 레이크 루이스 요 곡을 듣고 어 일단은 마치고요. 마치고 질의응답 받고 그 다음에 사인을 해드리도록. 예.